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림 대장 수아입니다. 자, 제가 어젯밤에 그린 그림을 갖고 왔어요. 한 개씩 보여줄게요. 이건 제가 캐릭터를 보고 그 그림 그림이에요. 이 캐릭터 이렇게 있었어요. 이것 보세요. 이 그림은 공, 공주, 공주가 끈이 묶인, 끈이 묶인 방을 탈출하는 그림이에요. 저기, 여기 공주가 제일 좋아하는 가방도 있어요. 그러면 다른 그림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여긴 좀비성이에요. 둘이 좀비가 됐는, 둘이 중, 좀비가 됐는데, 다른 두 명은 사람이에요. 누, 누구냐면, 얘, 얘랑 얘는 좀비지만, 얘랑, 얘랑, 얘랑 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도망가는 거예요. 이번엔 이 여자가 잡, 이 여자가 발명품을 만들었는데, 이 발명품 둘 다 만들다 보니 방구가 나온 거 그거예요. 웃기지 않아요? <laughs> 이번엔 제가 그림 그리는 걸 찍겠습니다. 보고 있죠? 친구들, 첫 번째 그림 다 그렸습니다. 미안해. 이 그림은 공, 공주가 어떤 옷을 입을까 정하는데 이 옷을 정한 거예요. 여우도 있지, 꽃갈모자도 있지, 완전 많죠? 친구들, 이제, 이제 슬프겠지만 이제 마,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자, 친구들, 빠이빠이!